지지율 이야기 안 할 수 없습니다, 교수님.
네.
어, 교수님이 일단 휴가 기간 동안에 이 여론조사가 정말 대한민국 정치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렇게 했는데 리얼미터 조사 결과에서도 어, 민주당 사십이 점 이 퍼센트, 국민의힘 사십팔 퍼센트, 이 정도면 사십 점 팔요.
사십 점 팔 퍼센트.
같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의 붙었고, 처음에는 이제 여론조사가 하나가 나왔을 때는 이거 튀는 여론조사다라서 사람들이 이제 이건 잘못된 거다.
예. 예.
그 다음에 설문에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 여론조사에서 일정한 경향들이 보인다라고 한다면 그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이 민주당의 지지율은 정체되어 있고 그 사이에 보수가 다시 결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수치를 보게 되면 저는 이게 이제 맥시멈이라고 보거든요.
예.
일단은 민주당이 사십이 점 이 퍼센트죠. 그 다음에 국민의힘이 사십 점 팔 퍼센트거든요. 근데 여기 속으면 안 됩니다.
음.
여기 빠진 게 뭐냐면 다른 당들이에요. 다른 당들이 빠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민주당 사십이 점 이 퍼센트죠. 그러면 조국혁신당 얼마입니까? 사 점 팔입니다.
어.
그 다음 진보당이 얼마입니까? 일 점 이예요. 거기다 개혁신당이 얼마죠? 이 점 사입니다. 이걸 합치면 오십 점 육 퍼센트예요.
한 오십 정도 되네요. 아.
그러니까 실제로는 정권 교체, 정권을 교체해야 되느냐, 아니면 재집권을 해야 되느냐, 정권 연장을 해야 되느냐, 이걸 딱 물어보게 되면 정권 교체가 오십이 점 구 퍼센트.
음. 음.
아까 얘기한 그 합, 수치, 합한 거랑 비슷하게 나오죠. 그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재집권, 국힘의 재집권 사십일 점 이 퍼센트.
아.
둘 사이의 격차는 십일 점 칠 퍼센트, 즉 십이 퍼센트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예. 아.
이거 제가 아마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대선이, 대선이 다가오게 되면 어차피 이거는 줄어든다.
예.
근데 한 십 퍼센트 차이 날 거다라고 그랬죠. 그게 지금 실현돼 버린 겁니다. 이미.
아하.
예. 그래서 이미, 에, 이미 대선 국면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게 꽤 오래 걸린 겁니다. 그러니까 꽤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금방, 어, 그 빨리 걸, 걸린 거고, 그건 왜 그랬냐면은 대통령이 좀 태도예요.
음.
대통령이 버티면서 구심점 역할을 해주고 있고.
아.
그래서 보수층이 지금 겨-, 그쪽으로 결집했거든요. 그러니까 보수층이 일찍 결집했는데 문제는 뭐냐, 그 구심점이 잘못된 구심점이라는 거야.
음. 아.
거기 모여 있으면 어떡해.
아.
그런데 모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국힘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 봐라, 우리가 옳았다. 결국 당에 단합을 해가지고 한, 딱 하나의 구심점으로 뭉치니까 이 지지율이 나오지 않느냐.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당이 단합한 건 잘한 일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뭘 가지고 단합하느냐라는 거예요.
예. 아하.
어느 지점에서 단합하느냐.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게 불리한 지점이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은 이거 뭐 십 퍼센트 차이다라면 어떻게 이깁니까? 이거 대선에서는.
음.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 굉장히 잘못한 거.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한 게 뭐냐면 단합을 하되 일단 국힘들, 국힘 의원들이 몽땅 다 들어가서 탄핵 딱 찬성을 해버리고 대통령하고 딱 선을 긋고 라고 했으면은 지금 국힘 지지율 내가 볼 땐 더 높게 나올 거라는 거예요.
예. 음.
<laughs> 이들보다.
아.
왜? 그렇게 됐으면 다음에는 국민들이 누굴 봐요? 어, 윤은 처리됐어 이제.
이재명.
너는 뭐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높아진다라는 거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렇게 된 요 상태 속에서 만약에 지금 국민, 국, 국힘이 결국 뭐냐면 탄핵 반대당이 되는 거고 계엄 옹호당이 되는 거잖아요.
예.
이런 상태에서 대선을, 치, 대선을 치를 수 있을까?
아.
대선에 가면 유일한, 내가 볼 때 대선에서 요번, 요번 대선에서는 탄핵 때문에 치러지는 대선이잖아요. 계엄 때문에 치러지는 대선인데 그게 당연히 제일 이슈가 될 건데 <laughs> 거기서 그런 스탠스를 가지고 대선에서 이겨 가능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음. 아. 음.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대선 주자가 보니까 김문수 뭐 이런 거 나오죠. 으악.
아니, 김문수 장관이 이전에도 없었던 일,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보수층에서 대구 경북에서 일 위입니다.
어.
어떻게 된 겁니까?
꼴통 중에 꼴통을 뽑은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중도, 중도, 그 중도 확장성이 있습니까? 없죠. 보수층 내에서도 아마 굉장히 제한될 겁니다.
아.
지금 강성 그 유튜버들 있잖아요. 그거 유튜버들이 하는 그 세계 내에서의 그 현상이다라는 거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대안도 못 찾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게 되면은 자기 강성 지지층들을 갖다가 설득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편승을 해버린 거잖아요.
음.
편승을 해버리다 보니까 그 안에 갇혀버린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홍준표도 왕따야. <laughs>
그렇대요. 아니, 홍준표 시장보다도 김문수 장관을 더 강성으로 인식하는군요.
그렇죠. 더 강성이죠. 홍준표만 해도 뭐가 있는 거냐면 홍준표는 뭐냐. 윤에 대한 선을 긋는 게 있어요.
음.
탄핵에는 반대하지만은 윤에 대한 탄핵은 반대하지만 윤 너 검사 아니냐. 그다음 또 보자 뭐니까 한동훈 너도 검사 아니냐.
아.
검사 정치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해서 윤을 부정한단 말이죠.
예.
이러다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럼 이게 누구야? 어, 김이네.
아.
그래가지고 전혀 뭡니까? 전혀 상관도 없는 김을 갖다 끄집어내가지고 다시 올리겠다. 그래서 이게 지금 지지율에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예.
김 가지고 할 수 있느냐? 김 나가면 이십 퍼센트 차이야, 내가 볼 때는.
아. 지금 김문수 장관은 뭐 이게 뜻하지 않게 대선 후보 일 예.
본의 아니게 얼떨결에, 그렇죠. 얼떨결에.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라는 거예요. 어.
음.
이, 이런 방식으로 가도 되겠느냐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은 탄핵은 기정사실화가 된 겁니다.
예.
이미. 그러니까 지지층도 알아요. 탄핵까지 이제 기정사실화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재명 심판 국면으로 상당히 넘어가 버린 거거든요.
음.
이재명 심, 그러니까 다음에 오케이, 윤은 처리됐어 이제. 어차피 뭐 탄핵, 탄핵 심판 받을 거고, 딱 보니까 이제 구속도 될 것 같아.
음.
오케이, 너는 뭐야?
아.
이거죠. 그게 이제 그런 민심들이 지금 결집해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뭐, 뭐, 그 뭐, 우리가 스탠스가 맞았다. 반은 맞는 말이죠. 그래. 분열하지 않고 단합한 건 잘한 일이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느 지점에서 단합했느냐라는 거거든요.
음.
굉장히 잘못된 지점에서 단합을 했다라는 거고, 이거 가지고는 대선 못 치러요. 제가 볼 때는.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떤 요구입니까? 국민들의 요구는 윤, 이 다 치워라 이거거든요.
아.
윤도 치우고 이도 치워라 이거거든요. 요 스탠스로 가야 되는데 윤을 못 치우고 있어.
음. 아.
민주당은 이를 못 치우고 있어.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예. 자, 윤, 이 모두 치워라라는 것이 민심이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여하튼 보수층 결집, 심지어는 집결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김민전 전 최고위원 의원이 백골단이 등장했습니다. 이거 교수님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 이, 이 사람 학번이 백골단 알만한 학번인데 그러네.
예. <laughs>
백골단이라는 게 뭐냐면은, 아, 우리 때 뭐 대학 다닐 때, 그러니까 봉털 경찰들은 경찰복을 입잖아요.
예.
얘네들은 사복을 입었어요.
예. 아.
청바지에다가 청자켓 같은 거 입고 위에다가 하얀 헬멧을 썼다고 이렇게 끈 묶고.
예.
근데 등치들이 커.
어.
일 미터 막 칠십오 이상이야 기본으로.
예.
칠십에서 팔십 되는 애가 무술 경찰이라 그러나? 그래가지고 뭐 태권도 유단자가 뭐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에요.
어. 예.
그 데모 하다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뭐 보통 경찰들은 이렇게 방송모 쓰고 방패 들고 돌 던지면 이렇게 막고 있잖아.
예.
그래서 이렇게 접붙여놔.
예.
얘네들은 리베로야.
아.
자유롭게 뛰어다니면서 체포조거든요. 그러니까 달리기도 엄청나게 빨리기 때문에 얘네들은 하다가 꽝 하면은 그 이 경찰들은 무겁기 때문에 뛰질 못하거든.
예.
체포를 못해.
아.
얘네들은 리베로거든. 그러니까 팍 뛰어가지고 또 등치들이 크고 뭐 운동선수들이니까 얼마나 잘 잡아.
예. 아.
잡고 그냥 이, 이걸로 때리고 내팽개치고.
내팽개치고
나도 이제 몇 번 밟혀봤거든.
진중권도 붙잡아서 어.
종로에서 네 명한테서 짓밟혀가지고 네 놈이서 위에서 이렇게 밟아버리더라고.
예.
어.
아이고.
그래서 다행히 끌려가지는 않았어요.
예.
끌려가지는 않고 그냥 패고 지들이 그냥 가버리더라고. 난 잡아갈 줄 알았는데 넷이서 그냥 이걸로 밟아대더라고.
밟혔군요. 네.
어.
아.
밟아댔고.
오늘도 약간 흰 옷을 입고 나오셨네요.
어.
네.
그렇게 된 게 백골단이거든요. 그래서 백골단 하면 오공의 상징이고 전두환 정권의 상징이에요.
네. 아. 아.
사실 우리 경찰들은 안 무서워했거든. 걔네들은 가만히 서 있어. 이거나 쏴. 근데 백골단 애들은 공포스럽거든요. 저기서 몇십 명이 와르르 소리 꽉 지르면서 막 달려드는 거예요.
남녀 구분이 없었죠.
그 엄청나게 막 몰려들거든. 그러면은 잡아가니까 이 공포감이 엄청나게 심했거든요. 그 다음에 딱 하나는 뭐냐면 얘네는 딱 한 놈만 잡아.
어.
딱! 왜냐하면 이렇게 하다 다 놓치잖아. 그러니까 딱 한 놈만 찍고 가가지고 정말 잡거든.
예.
이러니까 야, 그게 이제 공포의 상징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길바닥 가다 보면 얘들이 또 서서 이렇게 가방 검사를 해요.
예. 예.
가방 검사를 해가지고 유인물 같은 거 나오면 이제 그 자리에서 맞고, 그 다음에 버스에 바로 실려가고, 버스에 실려가지고 또 가게 되면 또 경찰서 유치장에 들어가잖아요.
하하.
거기서 또 한 따까리 또 굴려요.
아.
거기 나와가지고.
아니 교수님께 재빨랐을 것 같은데 잡히셨군요.
저도 이제 별 평소에 안 잡혔는데 남의, 남의 학교 데모 들어가다 잡혔어, 내가.
아, 이하여대?
연대 앞, 연대 앞을 지나는데 연대 애들이 데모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 뭐 어떻게 또 응원할 수밖에 없잖아.
예.
연대 투쟁한다고 들어가다가 잡힌 거야.
아. 아이고.
들어가다 잡혀가지고 얻어맞았거든. 그래서 갔더니 이렇게 제때 돌 던지니까 경찰차를 갖다 대더라고요. 야, 니들이 던지는 돌 니들도 한번 맞아봐. 물론 맞진 않지. <laughs> 느낌이 어떤지 니들도 느껴봐.
예. 아.
그래서 이제 경찰서에 끌려가니까 뭐 데모했냐? 그래서 안 했는데요. 그랬더니 자를 딱 대더니 야, 맞고 할래? 그냥 할래? 그래서 아니 그냥 그냥 하죠.
<laughs> 예.
<laughs> 그랬더니 그 아직도 보면 그거 막 생활의 쩔은 있잖아. 하도 많이 잡혀오니까 걔네들한테는 그냥 일상인 거야.
아.
타타타닥 치고.
예.
그래서 내무반에 갔더니 거기서 애들이 또 뭐 좌로 굴러 우로 굴러 또 기합해가지고 한 사십팔 시간 동안 있다가 사십팔 시간은 안 있었다.
예.
그 전에 난 그, 그 훈방돼서 나왔어요.
아. 참 백골단 이야기를 웃으면서 하시지만 어
무서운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지금 지나니까 지금 무슨 얘기하지. 당시는 무섭습니다.
예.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게 그, 그 다음에 이 사람들 데려다가 그러니까 그 백골단이나 이름을 붙인 단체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성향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오공 성향이라는 거잖아요. 전두환 성향이고 이런 사람들을 국회에다 불러다 놓고서 앉아가지고 무슨 기자회견을 하고 이러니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음.
한심한 거죠.
자, 보수의 극우화 이야기도 나오고 있, 있기는 합니다만, 자, 교수님 나오셨으니까 진짜 궁금한 내용은 오늘 모처럼 만에 한동훈 전 대표 관련해서 기사가 하나 실렸더라고요. 어, 트럼프 취임식에 초대는 받았다.
예.
이 부분도 사실 저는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어, 지금 사실 정치 한 켠으로 좀 비껴 있는데 어, 미국에서는 초청장을 보냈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어, 내가 알고 있기로는 딴 사람한테 들었는데 김창준 의원인가?
예.
그분 있잖아요.
아, 아, 네.
한인 의원. 이분이 이제 아마 주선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정치인들.
아,
왜냐하면은 한미 관계 또 중요하니까.
예.
그래서 그랬던 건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 상황이 그렇잖아요.
아,
아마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 한, 한 가지는 뭐냐면 어쨌든 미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됐으면 한국의 정치인들이 가가지고 인맥도 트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해서 바-, 가야 될 측면은 있어요.
예. 아하.
그런데 이게 딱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또 외유잖아. 지금 탄핵 국면에서 대통령이 탄핵되느냐 마느냐, 뭐 체포를 하느냐 마느냐, 구속을 하느냐 마느냐, 이거 가지고 국민들이 지금 분열되어 있는 상태 속에서 나만 쪼르르 가가지고 거기서 사진 찍고 와? 이건 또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잘 판단했다고 봐요. 잘 판단했다고 보고 홍준표 시장도 아마 같은 판단을 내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지금 가, 가면은 눈총 받는 상황이잖아요.
한국의 트럼프라고 불리는 홍준표 시장. 아, 안 가는 겁니까?
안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지금 내가 마지막으로 본 뉴스는 갈지 안 갈지 고민하고 있다라는 뉴스까지 봤거든요.
예. 아하.
근데 일단 한동훈이 안 가겠다라고 하면 사실 자기가 가기에 좀 모호한 상황이잖아요.
아.
근데 가고는 싶었을 겁니다. 가서 사진도 하나 찍고.
예.
그 트럼프랑 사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워낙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오니까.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뭐 사진 한 장 찍고 그거 나중에 좀 활용하고 이런 마음은 있겠죠. 근데 한동훈이 일단은 아니 나 안 가겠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이게 좀 애매모호한 음, 분위기가 돼버린 거죠.
음. 예.
저는 판단 잘했다고 봐요. 지금 이, 이게 뭐 우리가 밖에 나가가지고 뭐 할 상황은 분명히 아니잖아요, 지금.
음.
어.
지금 제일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는 또 어, 지지층이 있으니까요. 한때 또 팬덤이 강하게 형성됐었고 스타벅스의 목격담이 들려오고 어, 단톡방을 친한계에서 새로 만들었다. 단톡방을 새로 만든 이유는 친한처럼 보였던 사람은 아마 내보내고 어, 정리하고 새로 만든 것 같은데 누구라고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야, 근데 아, 난 나는 몰랐는데 어, 김경률 회계사의 지인을 바르셀로나에서 만났어요.
네. 그래요.
어, 마침 또 바르셀로나에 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어, 회계사 지인이 와 있어요.
바르셀로나의 김경률.
그래가지고 만났는데 그 사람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어, 예.
뭐냐면 내가 이제 한국 소식을 끊고 살았잖아요.
예.
아니 그 의원들 사십, 사십사 명인가가 관저로 찾아, 찾아갔다며.
아, 그거 모르셨군요.
어, 근데 그 안에 뭐 장동혁이 끼어 있었다 그러대.
화면에도 나왔습니다.
아, 나 황당해가지고 이 말 딱 듣고 완전히 그 얘기를 해줘.
아,
장동혁이 거기 있더란 말을 듣고 그래서 와, 대단하다. 왜냐하면 장동혁 이 사람은 지금 기회주의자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쪽에 붙었다 저쪽에 붙었다 요 재는데 아, 요번에 확실히 손을 확실히 섰구나.
음,
야, 그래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죠.
예.
야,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정말. 어? 웬만한 기회주의자들 많이 봤어도 이렇게 센 기회주의자는, 센 날라리 기회주의자는 내가 처음 본다.
아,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그 충격이 좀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바르셀로나의 충격. 바르셀로나
이른바 가우디 충격이네요.
바닷가에서 거기서 와인을 마시면서 식사를 하면서 빠에야를 먹으면서 들은 얘기인데 거기서 받은 충격이죠.
네. 아, 하몽. 네.
아직도 기억납니다.
교수님, 그래서 궁금한 건 이 대선 도전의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냐, 시작투라는 단톡방에 별칭까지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활동할 거라고 봐요. 어, 왜냐하면 지금 대안이 지금 없거든요.
네.
국힘에서. 또 한편으로는 뭐가 있냐면 좀 애매모호한 게 홍도 걸려 있고 그다음에 오세훈도 있거든요. 그런데 대선을 치르려면 제가 볼 땐 기본적 전제 조건은 바로 뭐냐면은 특검과 이 계엄에 대한 태도 문제예요. 홍은 거기서는 아웃입니다. 중도 확장성이 없어요. 홍 가지고는. 그럼 남는 건 둘이거든요. 하나하고 또 누굽니까?
오, 네.
오란 말이죠. 그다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한 제가 볼 때 오도 참 괜찮아요. 그냥 합리적이잖아요. 합리적이고 그렇게 꼴통스럽진 않거든요.
예.
오고 한도 굉장히 똑똑하고 명민하고라고 하기 때문에 아마 삼 파전이 될 텐데 그중에 이제 오하고 오하고 누구 누굽니까? 어, 홍은 뭐에 걸려 있어요?
음, 명태균.
명태균 리스크에 걸려 있는데 이 명태균 리스크가 또 새롭게 지금 불거지고 있거든요.
아하.
김건희랑 주고받은 문, 문 뭐랄까 문자가 지금 까여지고 있고, 근데 이게 뭐냐면은 법적으로까지 갈까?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음.
법적으로 갈까지는 갈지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오세훈 쪽은 뭐가 되냐, 돈을 건넨 게 이제 드러난 거잖아요.
후원회장인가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홍준표 같은 경우는 명단을 건넨 게 지금 드러났단 말이에요.
아하.
아니 돈을 하고 명단이 왜 건너가? 라고 했을 때 분명히 이제 모종의 사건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사건의 성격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이게 법적으로 문제 삼을 정도까지 갈 수 있을까는 의구심이 있는데 아직은 모르는 거죠.
음.
뭐가 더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좀 지켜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뭐 삼 파전으로 가게 되면 굉장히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라운드가 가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나오지 않을까.
음.
그런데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그 친한들이 좀 설치는 거 좀 안 했으면 좋겠거든요.
아!
어, 왜냐하면 이게 자꾸 무슨 계파 갈등 이렇게 보이면 안 됩니다.
아.
이게 문제는 뭐냐, 보수의 혁신의 문제거든요.
예.
보수가 지금 이 상태로 안 된다는 걸 알잖아요. 지금 결국 김문수 호출하는 이런 수준이란 말이죠. 대통령을 뻗치고 있고 배째 뭐 이러고 있는 이거 가지고 되겠냐라는 것.
어.
이런 보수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수의 비전 또는 보수의 미래 이런 코드에서 얘기가 돼야 되는 거지. 친한인 신인 자리싸움 이런 차원에서 문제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설쳐서는 좀 안 될 것 같고 조금 더 그 출, 뭐야, 출사표를 던질 때는 그 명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 명분은 확실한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 탄핵, 계엄. 여기다 분명한 태도예요.
예.
우리 당이 여기서 선을 긋겠다. 윤과 확실히 선을 긋겠다는 메시지를 던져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보수 일에서는 지금 안 된다. 어, 새로운 보수는 이렇게 나가야 된다. 이 두 가지 메시지 있죠. 이 두 가지 메시지를 갖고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땐 나올 것 같아요. 한 뭐 이월이든 삼월이든 언젠가 나오겠죠.
음. 예.
서두를 일은 아닙니다.
아하. 자, 어, 정치권 요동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답답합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 혼란은 피할 수 없다. 앞으로 누가 되더라도 진영 간 골은 더 깊어지고 머리는 지끈지끈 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체포영장 임박하고 이재명 대표는 다, 다, 다 탄핵 국면으로 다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고 보수는 더 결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수님, 윤 대통령은 이 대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이재명이 정말 나라를 생각한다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예.
불출마 선언하는 거예요. 어.
아,
그럼 상황 확 바뀝니다. 나 불출마 선언한다, 나라를 위해서.
나는 대통령 선거에 나가지 않겠습니다.
안 나가겠다. 아, 그럼 확 바뀝니다.
와, 예,
나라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건, 어, 근데 하겠냐라는 거죠. 그거 절대 안 할 겁니다.
아,
지금 윤도 그렇고 이도 그렇고 자기 사는 것밖에 생각이 없어요. 어. 윤 대통령에 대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
개구멍에 숨지 말고 나와요. 그게 뭡니까? 어?
아,
남사스럽게 정말 한심하게, 어? 쪼잔하게. 그게 뭡니까 지금?
예.